예, 저는 지금 신도림동 동아 삼 차 아파트 삼십이 평에 거주하고 있고요.
네.
이거를 팔아서 대표님이 그 사당동 대림 아파트를 이렇게 좀 많이 말씀하셔서 거기로 갈아탈까.
네.
이제 방금 그 상담하신 그 신길동 그 에스케이뷰도 조금 관심은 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이사를 좀 생각하시는 거네요. 신도림동 동아 삼 차 아파트 삼십 평형대 거주하고 계시는데 사당 대림 아파트나 아니면 방금 좀 살펴봤던 에스케이 보라매 에스케이뷰 아파트로 좀 이사 가보면 어떨지 한번 대표님의 도움 받아보도록 할게요.
예.
자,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 고민이 많죠. 신도림동은 좀 다른 데에 비해서 좀 덜 올랐죠.
네.
예, 아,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서-, 우리 시청자님 가지고 그나마 신도림 일대에서는 우리 시청자님 갖고 계신 게 가장 많이 올랐어요. 일대에서는. 그죠?
예.
예, 대림도 많이 올랐고. 그런데 이게 이제 지역적인 어떤 그런 특수성 때문에 또 새 아파트들이 될 놈들이 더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위치적으로 호재가 좀 많아서 이런 부분인데 우리 시청자님은 지금 몇 주택자세요?
저는 조그만 아파트가 창동에 하나 있는데 그거는 임대사업자를 등록하는 상태예요.
아, 그러면 이제 일 주택자나 다름없으신 거네요.
예, 예, 예.
만약에 여기 신도림을 팔게 되면 어, 이 사당으로 이사 오실 계획은 있으세요?
네.
없으세요?
이사 가도 돼요.
그러면 자금, 자금도 그렇게 무리하진 않죠.
예, 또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그러면 즉시 하세요.
아, 즉시요?
즉시 해도 무방함이 없습니다. 왜? 시청자님은 비과세, 양도세 부담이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면 여기는요, 지금부터도 오르지만 과거도 올랐고 앞으로도 더 상승할 가치가 있고요.
네.
오늘이라도 하면 시, 시간이 되시면 가셔서 보세요. 완벽한 나중에 얘가 이제 그, 어, 사당 대리는 이천, 천구백구십 년식이거든요.
네.
그러면 아, 안전진단이 대상이 되는 건 앞으로 한 사, 오 년 후. 그리고 워낙 또 튼튼하게 잘 지어가지고 잘 지었으면 안전진단 탈락됐을 때 칠, 팔 년 내다 볼게요.
예.
안전진단 받으면서 가격이 오르죠.
네.
이 혹시 아신, 아시다시피 뭐 여의도나 강남 이런 데 보시면 지역이 좋아가지고 지역 가치가 상승하는 지역이 가격이 많이 올라요. 새 아파트이고 또는 재건축 아파트가 더 가격이 많이 올라요.
새 아파트.
아닙니다. 지역가치 상승 지역이 더 많이 오릅니다. 여의도를 가서 보든 뭐 반포나 서초 이런 데 가서 보시면은요.
네.
아파트가 재개발, 재건축 이런 게 없다 하더라도 지역적 가치가 상승하는 지역은 가격이 기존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이 오릅니다. 마포도 가서 보시면 마포 공덕 있죠.
네.
공덕 가서 보시면 기존 아파트들 구십 년씩 이루어진 것들이 있, 보시면은요. 지역적 가치가 올라서 가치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신도림보다는 제가 봤을 때 사당동 쪽의 지역 가치가 요즘, 어, 계속 오름세에 있기 때문에 사당동 쪽으로 갈아타는 게 맞다. 그래서 더 좋은 지역으로 간다 생각하시고요. 오늘부터 바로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예, 대표님 뭐 하나 여쭤보겠는데요.
지금 시간이 방송 끝나버려 가지고 더 여쭐 수가 없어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없거든요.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